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지난 10월 26일 중국의 플랫폼에 올라온 한국이 어떤 이유로 선진국인지 직접 가보고서야 알았다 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이 영상은 약 270만의 조회수를 기록, 댓글 역시 1만 개 이상이 달리며 중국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영상을 올린 이는 다음과 같은 의문점에서 한국행을 결심하게 되는데요.
OK，首先问一下大家对韩国的印象怎么样？如果你在网上搜韩国，那蹦出来的关键词啊会是这一些。韩国究竟有没有那么不堪？作为发达国家，它又有什么值得借鉴的地方？
그리고 시작된 6일간의 한국 여행. 그는 한국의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인터넷에서 말한 것들이 정말인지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내용들을 소개합니다.
但现在是否像某些营销号说的一样，韩国人吃不起牛肉呢？首尔当地的最低时薪是1万韩币，牛肉可能不是日常消费，但是呢，也不至于吃不起。这个肉的品质是还挺不错的了，吃了25.7万韩币，我查一下，1351人民币啊！我选的这家是中高档商场负1层的快餐店。那我查了一下啊，韩国一碗普通的面也在50到70元人民币以上。那这个物价呢，确实是不便宜啊。我点的是这个2.6万韩币。哇，真的爽吃的。首尔的交通和上海的挺接近，拥挤的高峰期，密集的公共交通线路，商业化的车站，区别是路上几乎看不到助动车，好像是被法律法规所限制的。就是首尔的公交室内等待区。龙山站，韩、英、中都有。听说韩国的网速特别快，测试一下地铁上的免费 WiFi，它到底快不快？说实话，我对韩国地铁还挺有好感，就这里有一种从容感、松弛感，整体秩序不错，也没有很吵闹，整趟坐下来还算是舒心的。完了，不知道坐哪个方向了，是往那个方向走，还是往那个方向走？尝试随机找个路人问一下。Excuse me, if I want to go to that place, there are two directions.
Mangwon Marketplace?
Yeah. Go down.
Yeah, this way.
随机问了一个路人老大爷，居然英语可以交流。From India?
Yes.
How do you find Korea so far?
Too good. I love Korea.
Okay. Have you been to China?
I Guangzhou, Shenzhen.
Compare with Seoul, how do you think?
I think Chinese people are not as friendly.
이 밖에 한국의 빈부 차이나 한국의 실제적인 물가 등 우리가 살고 있는 여러 방면의 모습들을 소개하며 중국 네티즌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지난 11월 1일 중국 외교부는 전격적으로 한국인에 대한 단기 비자 면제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미국과 일본은 제외하고 우리나라에만 이런 조치를 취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한령으로 촉발된 한국의 반중 감정과 중국의 반한 감정이 날로 고조되는 가운데 얼마 전 한국인 반도체 기술자에 대한 중국의 첫 반간첩법 적용 구속 소식은 양국 간 갈등의 불씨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될 수 있으며, 특히 최근 북한이 러시아와 밀접하게 지내면서 중국의 한반도 내 영향력이 더 떨어질 것을 염려해 이와 같은 조치를 취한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이유를 막론하고 중국 당국이 한국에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는 등 한국 민심 달래기에 나서고 있는데, 최근 중국의 유명 크리에이터가 한국을 노골적으로 폄하하는 영상들이 중국에서 관심을 끌면서 중국의 이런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는데요. 대사형이란 닉네임으로 활동하는 이자는 세계 곳곳을 여행하며 관련 영상을 올리는 여행 크리에이터로 중국에서 약 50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명 인사입니다. 그가 방글라데시 여행을 마칠 무렵 그의 구독자들은 차후 목적지로 한국행을 부탁, 결국 그는 구독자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방글라데시 여행을 마치고 지난 10월 말 곧바로 한국으로 오는데요. 먼저 부산에 도착한 그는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지 작정하고 한국을 폄하하기 시작합니다.
怎么说这个地方叫什么啊？我给大家拍一下，叫什么？釜山的圣托里尼啊！我没去过圣托里尼，我跟你讲，我就真信了。
童话世界五颜六色的。
圣托里尼、釜山芬尼啊，哈， <laughs> 五颜六贫民窟，一个大贫民窟，圣托里尼都不知道。圣托里尼要知道韩国人那么说他，他都得把自己都得把屋扒了，知道吧？这就龙宫云桥，龙宫来啊，龙宫上扒了。
啊，龙宫应该是两个柱子，应该像龙角吧？
<laughs> 龙宫云桥的，伙计们，你看，龙宫云桥，太可了，太过分了。
我只能这么解释。你别笑话人家韩国了，我带你去坐这个索道海上缆车。
我什么时候笑话人家了？海上缆车又玩那么大的明星，从海顶这边滑过去的是吧？
对啊。
缆车这个就不要比，张家界的那个天门山缆车亚洲第一啊，对吧？一路过来都是台湾人啊，很了。
嗯。
这台湾人，我觉得没有必要到韩国来看玩，我是建议你到咱自己的祖国来看看，那大好河山看看多多来劲，不比他这好看。
这楼好高哦，干嘛啊？
别那么拍，不然这样韩国人以为咱中国没那么高楼嘞。
여행 크리에이터란 자가 이렇게 남의 나라에 가서 시종일관 험담을 늘어놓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저런 자가 500만 구독자를 보유하게 되는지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의 망언은 갈수록 심해졌으며 이제는 경복궁에 가서 역사 왜곡까지 하게 됩니다.
关键都是咱汉字啊，兴利门一进大门，兴利门是写的汉字吧？啊，这都是明朝皇帝赐给他的，我跟你说，以前都不敢用，知道吧？他都没有字，以前都没有字，知道吧？看看这个结构，榫卯结构看到吗？它完全是按照中式的这种建筑方式，就是中国古代建筑方式，它都是有点明朝的样子，对不对？
嗯。
它就是明太祖洪武年间批准他才建的，不红的，真的。
그렇게 신나게 이빨을 털고 배가 고팠던지 삼계탕을 먹으러 가는데요. 여기서도 그의 망언은 계속됐습니다.
你能给他说一下，别给我上咸菜了，这个菜可以去掉，不要钱我也不要，不别上，我实在吃不下去了，看着我都头疼，天天吃泡菜，天天吃泡菜。
급기야 이렇게 망언을 쉴 새 없이 내뱉던 그는 명동의 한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던 중 경악할 만한 행동을 하는데요. 물건을 사러 매장에 들어갔다가 자신을 대하는 한국인 직원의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며 5만원짜리 수박을 사더니 그걸 들고 쇼핑을 하기 시작합니다.
这韩国人就这个啊，服务态度太差了，没有这个没有那个没有，你没有没有就是了。
服务态度差是吧？
我逛了他的超市，我终于知道这个韩国人为什么那么暴躁。一个连西瓜都吃不起的国家，你还给他拉啥？对吧？来来看，这个西瓜5万5，好多钱？300多。
怎么了？人家不卖给你？
不是不是不是，
咱享受的服务态度特别好了吧？
他问我能不能我邀请他一块吃西瓜， <laughs> 我气死了。
现在，你现在拎着这个西瓜，是不是走到哪里都畅通无阻了？
这个服务员长得太丑了，不然我就邀请他吃西瓜。
백화점 안의 매장에서 근무하는 여자 직원이 과연 저자에게 수박 한 조각을 달라고 했을까요? 이자는 이렇게 수박을 들고 백화점 안을 돌아다니며 한국에서는 수박만 들고 다니면 어디든 들어갈 수 있으며 환영받는다고 떠들고 다닙니다.
原来在韩国想畅通无阻，你拎个西瓜就完了。我发现个韩国，你拎个西瓜，那小妹妹都看你了。兄弟们记住了，到韩国来，你买个整的西瓜，一定能泡到小妹妹，知道吧？
왜 한국인들이 자신을 쳐다보는지 아직도 이해를 못하는 이 사람. 국내외 어떤 여행 크리에이터가 이런 류의 영상을 찍어 올릴까요? 그렇게 수박을 들고 명동 한복판에서 사진을 찍는 몰상식함의 극치를 보여준 이자는 수박을 먹으며 끝까지 한국을 비웃습니다.
把这个吃完之后，这个皮回来给韩国人留着，让他们去弄泡菜去。
지난 10월 28일 왕이뉴스는 한국에서 무시를 받은 중국의 인플루언서가 5만원이 넘는 수박을 들고 매장을 돌아다니자 한국인들의 환영을 받았다는 내용으로 관련 소식을 전했으며 이 영상은 중국 네티즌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두는 이 영상이 중국 내에서 오히려 중국인들을 속이고 있어 너무 창피하다는 비난의 목소리가 높다고 전했는데요. 대부분 한국에서 거주하거나 한국을 갔다 온 이들은 그의 발언이나 행동이 거짓이며 그런 행동들을 하니까 한국인들을 쳐다본다고 오히려 지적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이건 아니다. 나도 저렇게 수박을 들고 다녔는데 한국인들이 나를 정신병 있는 사람으로 취급했다는 댓글을, 또 다른 이는 나도 저렇게 수박을 사서 명품 매장을 돌아다녔는데 직원들이 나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으며 오히려 나를 바보로 보는 듯 했다라는 글을, 심지어 어떤 이는 나는 한국에서 8년을 살았는데 한국 사람들이 수박을 못 먹는다는 말은 처음 들었다며 한국인들이 수박을 못 먹는 것이 아니라 수박의 성질이 차가워 여성의 몸에 좋지 않고 당분이 너무 많아 저녁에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안 먹는 것인데 중국에서는 이를 모르고 한국 사람들은 수박을 못 먹는다, 고기를 못 먹는다 등의 거짓말들이 난무한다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500만 구독자를 보유한 이의 이런 몰상식하고 교양 없는 행동과 말은 오늘날 왜 중국이 세계의 비난을 받는가에 대한 답일 것입니다. 무비자 정책으로 다른 나라 관광객을 끌어들일 것이 아니라 자국민의 교양교육부터 철저히 시작해야 하는 것이 중국의 급선무가 아닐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